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이번에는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에 대한 새로운 업데이트를 가져왔습니다. 테슬라는 최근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사이버트럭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공개했습니다. 원래 세 가지 사이버트럭 구성에 예정된 가격을 삼만 구천구백구십 달러, 사만 구천구백구십 달러, 육만 구천구백구십 달러로 테슬라 홈페이지에 기재한 후 삭제한 적이 있었는데요. 이번 발표는 그 이후 처음으로 공개된 정보입니다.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이버트럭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처음으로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. 그때부터 이 차량에 대한 기대와 호기심은 계속 높아져 왔습니다. 이번 발표에서 테슬라는 새로운 가격이나 구성에 대한 세부 정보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사이버트럭 프로젝트의 현재 상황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. 현재 사이버트럭은 전 세계에서 최종 인증과 검증을 위해 테스트 중입니다. 이것은 수십 년 동안 가장 독특한 차량 제품이 될 수 있으며 그것은 새로운 기술을 시험하고 테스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사이버트럭은 네 개의 문과 육 피트 이상의 화물칸을 갖춘 총 길이 십구 피트 미만의 트럭이 될 것입니다. 이 차량은 기술적으로 건축적으로 많은 경계를 뛰어넘을 것입니다. 그리고 테슬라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사이버트럭의 본격적인 초기 생산이 올해 후반에 시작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사이버트럭의 첫 모델이 지난 주말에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제작된 이후로 이번 분기에 첫 고객에게 배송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기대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. 사이버트럭에 대한 기대와 함께 그 가격과 구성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. 테슬라 애호가들과 투자자들이 삼 년 반 동안 머스크에게 가장 요구했던 대답 중 하나는 트럭의 가격이 얼마 될 것인지, 그리고 출시 후에 어떤 구성의 사이버트럭을 구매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. 머스크는 사이버트럭이 올해 배송될 예정이며 내년에 대량 생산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지만 가격이나 구성에 대한 추가적인 세부 정보는 아쉽게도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사이버트럭은 테슬라의 첫 픽업 트럭으로 사 년 전에 출시된 이후로 백만 개 이상의 사전 주문을 받았습니다. 전통적인 디자인을 가진 다른 전기 픽업들이 시장에 나와 있는 상황에서 사이버트럭이 어떻게 경쟁할 수 있을지 아직 불확실합니다. 사이버트럭이 최종적으로 고객에게 어떤 모습으로 전달될지, 그리고 사이버트럭이 전기 자동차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하며 끝맺겠습니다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